자, 그러면요, 바로 어, 첫 번째 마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곡은 E 마이너 pentatonic으로 연주를 하고 있고요. 자, E 마이너 pentatonic은요, 미, 솔, 라, 시, 레 이렇게 다섯 개의 음으로 구성되어 있죠. 자, 요 정도는 우리가 외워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뭐 A 마이너, 그죠? E 마이너 우리 많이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 정도는 꼭 외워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요건데요. 자, 보시면 시, 레, 미입니다. 그죠? 마찬가지 아십니까? 그죠? Pentatonic scale 음 그대로 쓰고 있죠. 근데 어, 그냥 시, 레, 미 하는 것보다는요, 어, 슬라이딩으로 타고 들어오고 마무리를 hammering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왠지 좀 더, 그죠? 느낌이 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멜로디의 시작은 타고 들어오고 어떤 프레이즈의 끝을 이런 식으로, 그죠? hammering이나 이런, 그죠? 뭐 bending이나 뭐 이런 것들로, 그죠? Articulation, 사람의 감정을 표현하는 테크닉으로 딱 마무리 짓게 되면 뭔가가, 그죠? 멋지게, 멋지게 들리고요. 뭐 슬프게 들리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까지가 지금 어, 첫 번째 줄이거든요. 자, 슬라이딩 하시는데 첫 번째, 그죠? 손가락 이 번으로 지금 삼 번 줄 이 플랫 라에서 시로 갑니다. 그죠? 원래 라는 안 쳐도 되는 음이죠. 그죠? 근데 어, 꾸며주기 위해서 그냥 넣어주는 거예요. 손가락 이 번으로 치시는데, 자, 우리가 오른손을 잘 봅시다. 오른손은요, 임무가 딱 주어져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가 멜로디와 아르페지오를 같이 쳐야 되기 때문에 손가락이 헷갈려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딱 정해져 있는 대로 치게 되면 훨씬, 그죠? 음악이 쉬워집니다. 연주하기가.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으로는요, 육 번 줄, 오 번 줄, 사 번 줄을 무조건 칩니다. 아시겠죠? 손가락 일 번은 삼 번 줄, 손가락 이 번은 이 번 줄, 손가락 삼 번은 일 번 줄, 이렇게 딱 넣어놓고요. 예. 삼 번 줄에 걸리는 것은 무조건 손가락 일 번으로 칩니다. 그죠? 예. 그죠? 이런 식으로, 그죠? 손가락, 예, 이 번 줄에 걸리는 것은 손가락 이 번으로 치죠. 예. 그죠? 일 번 줄에 걸리는 것은 일 번 줄로 칩니다. 예. 그죠? 이런 식으로.
그죠? 아시겠죠? 손가락이, 그죠? 딱 임무가 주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헷갈리지가 않아요. 안 그러면 막 이 줄 쳤다가 저 줄 쳤다가 <laughs> 그렇게 되면 이게 연주가, 예, 많이 어려워집니다. 아시겠죠? 꼭, 예, 손가락 임무를, 그죠? 손가락에 임무를 딱 부여하시면서 연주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기본이잖아요. 그죠? 예, 기본이고 기본 패턴입니다. 자, 그래서 요건데요. 자, 슬라이딩 하시는데 우리 선생님들께서 슬라이딩, 그죠? 너무 힘을 주시게 되면 이게 손가락이, 그죠? 이 플랫에서 사 플랫까지 오지가 않아요. 그죠? 그리고 소리도 잘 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어, 손가락이, 그죠? 오시면서, 그죠? 사 플랫까지 목표 지점이잖아요. 목표 지점까지 오시면서 힘을 빼시게 되면 또 음이 안 나죠. 그죠? 너무 세게 주게 되면 음이 딱딱해지고, 그죠? 어떤 부드러운 느낌이 안 나요. 그래서, 어, 적정한 힘으로 치셔야 되는데 손가락만 이렇게 보내시게 되면 힘들어집니다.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손 자체가, 그죠? 그대로 그냥 쭉 이 폼 그대로 따라오시는 거예요. 까지. 그죠? 요런 모습들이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겠죠. 그죠? 그죠? 치시면 손가락 일 번이, 그죠? 이 번 줄 삼 플랫 레에 딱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죠? 그죠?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되고요. 그리고 육 번 줄 치시면서 hammering 미까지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 bending이 나오는데요. 원래는 미, 파, 샵, 미, 레, 시, 그죠? 이렇게 계명이 나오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슬라이딩으로 해도 됩니다. 자, 근데 슬라이딩 앞에서 했잖아요. 그죠? 한번 했으니까 뒷부분에는 bending으로 느낌을, 그죠? 어떤 간절하고 애절한 느낌 줄 때는요, bending만 한 게 없죠. 그래서 bending으로 미, 파샵, 미, 레, 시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어, 마치 피킹 한 번으로, 그죠? 한 음을 내는 것처럼 부드럽게, 그죠? 그래서 한 번 쳐야 됩니다. 먼저 치고, 그죠? 십육 분은 미, 미까지는 음가를 주셔야죠. 그래서 미, 파샵, 미, 레, 시가 되겠죠. 그냥 바로 올리면 안 됩니다. 빠다다, 그죠? 이런 식으로. 자, bending 하시는데, 자, 손이 있잖아요. 손가락만 이렇게 올리시면 이게 음이 잘 안 올라가요. 음정이 불안해지겠죠. 그래서 손목을 같이, 그죠? 같이 이렇게 손목을 같이 이렇게 틀어주시게 되면 힘 안 들고 자동적으로 음이 올라갑니다. 그죠? 손가락만 올리시면 이게 힘들어요. 그죠? 올라는 가지겠죠. 근데 힘이 들고 불안해지기 때문에 음정이 불안하고요. 예, 듣는 사람도 좀 딱딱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그죠? 손목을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따단, 그죠? 그리고 피킹 한 번으로 쳤다가 다시 내립니다. 그죠? 미, 파샵, 미, 레 치셔야죠. 그, 잘하시는 분들은 레 안 치죠. 그죠? 바로 pulling off로 가버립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우리는 치겠습니다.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레는 칩니다. 아시겠죠? 레 넘어가죠. 그죠? 자, 다음 마디. 시는 우리가 G 코드인데요. 손가락 그냥 엄지로 어, 육 번 줄 삼 플랫 그 음을 잡아주시고 치시는 거예요. 그냥. 예. 그죠? 아시겠죠? 일 번으로 그 바로 옆, 그죠? Hammering. 마찬가지로 시, 도, 시, 라, 솔인데 어, 마찬가지로 hammering, 그 choking으로, bending으로, 그죠? 살짝. 그죠? 피킹 한 번입니다. 한 번만 톡 치고 음 세 개를 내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D 코드가 나오는데요. 자, 일 번 줄을 안 잡았어요. 안 잡았기 때문에 일 번 줄이 파샵이 돼야지 D 코드입니다. 레 파샵, 그죠? 레 파샵 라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일 번 줄을 안 잡았기 때문에 이것은 미잖아요. 그래서 미는 어, 근음의 두 번째 음입니다. 그죠? 근데 어, 보세요. 어, 레부터 시작하게 되면요. 이제 그죠? 근음 레부터 시작하게 되면 여기 나오는 미는 아홉 번째 음이 되는 거예요. 보세요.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그죠? 아홉 번째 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아홉 번째 음을 더한다 해가지고 예, D add nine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 그죠? D에서 손가락 이 번을 떼게 되면 D add nine이 되는 거예요. 붙이면 D죠. 손가락 사 번이, 그죠? 삼 번 플랫 솔을 잡게 되면 이것을 우리가 D sus four라고 부릅니다. 그죠? sus four, D add nine, D sus four. 자, 이 노래와 관계없지만 한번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그죠? 이런 식으로 악보 보시면 팔 비트로 그냥 간단하게 치고 있습니다. 그죠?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짜잔, 그죠? 포짜잔 pulling off로, 그죠? 시레 시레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짜잔 비 세븐 갑니다. 자, 비 세븐 갔는데요. 자, 손가락 사 번은 안 잡죠. 왜? 안 치기 때문에 안 잡습니다. 예, 아르페지오 할 때 안 치는 줄 굳이 잡을 필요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비 세븐 잡은 상태에서 손가락 사 번 떼시면, 그죠? 요런 모양들, 요런 모양들 보통, 그죠? 우리가 블루스나, 그죠? 이런 좀 그런 음악들에서는요, 그냥 이렇게 씁니다. 그냥 이렇게 세븐 코드로. 요건 디 세븐이 되겠죠? 예, 근음이 레니까 디 세븐이 되고요. 이 세븐, 디 세븐, 씨 세븐, 비 세븐이 되겠죠? 이렇게 많이 쓰니까요. 이렇게 한번 알아보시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원 and two and three and 까지 옵니다. 그죠? 악보 보시면 뭐 간단한 아르페지오입니다. 그죠? 원 and two and three and 까지 치신 다음에, 그죠? 마지막 박자 포, 그죠? 포 and, 그죠? 따따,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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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치신 다음에 개방현을 또 치십니다. 이것도 시예요. 그래서 시, 시, 레, 미가 되겠죠. 그죠? 시, 시, 레, 미. 네 번째 박자에서 시, 시, 레, 미. 자, 같은 시를 치고, 시를 두 번 치는 거잖아요. 근데 어, 첫 번째 시는 삼 번 줄 사 플랫, 그죠? 슬라이딩으로 자, 들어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것은 어, 라부터 들어도 되고요. 예, 아니면 뭐 그냥 마음대로 쳐도 됩니다. 왜냐하면 글리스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시작점이 없는 거예요. 시작점이 없이 끝점만 있습니다. 목표점만 있죠. 그래서 아무 때나 편하게 그냥, 그죠? 자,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 글리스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자, 느낌이 틀립니다. 그죠? 삼 번 줄 사 플랫 시 치는 거랑 이 번 줄 개방현 시 치는 거랑 느낌이 틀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거죠. 그죠? 다시 다시 그죠? 첫 번째랑 똑같죠. 그죠? 그리고 G 갑니다. 그죠? 셋, 넷. 자, 이렇게 치고 있는데요. 자, G 코드에서는 그냥 그대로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그죠? 바로 여덟 번째 나오는 D에서는요, hammering 하시면서, 그죠? 예, 이렇게 레, 미, 파 샵, 레, 미, E 마이너. 그죠? 한번 해볼까요? 레에서 밀어오는데 손가락 일 번이 그냥 바로 그냥 슬라이딩으로 밀고 오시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다시 bending 하시고 E 마이너. 자, 여기서는 원래는 그냥 E 마이너로 그냥 끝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끝나시면 되는데 어, 왠지 그죠? 그냥 끝나기가 서운합니다. 그래서 뭔가 오버리를 한 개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E 마이너 pentatonic, 그죠? 그대로 그냥 일 번 폼을 쓰고 있어요. 그냥 원 and two and 원, E and a, two, E and a, 짠. 그죠? 원 and two and three and a, four, E and a, 짠. 그죠? E 마이너 pentatonic의 일 번 폼. 그죠? 그래서 이 번 줄 삼 플랫을 pulling off 하시고 다시 삼 번 줄 이 플랫 pulling off 하시고, 그죠? 라, 시, 라, 솔, E 마이너. 마찬가지로 또 bending 해도 됩니다. Bending 해도 되는데요. Bending 하게 되면 너무 좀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냥 슬라이딩으로 한번 처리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악보 제가 그죠? 밑에 띄워 넣었으니까요. 악보 보시고 한번 천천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별로 어렵지 않은 그런 곡인데요. 어, 상당히 어, 느낌이 좋아서 한번 쳐봤습니다. 자, 그러면 궁금하신 사항은요, 항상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